레지스님, 레지스님은 항상 좀 타이밍이 좀 안 맞으시대. 음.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뭐 어떤 거 보시려고요?
네네. 아, 전 남친이 전 못 잊고 연락을 할지 좀 고민이라서요.
네. 음, 그러니까 전 남자친구가 본인한테 연락이 올까가 궁금하신 거예요?
네,
음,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네. 저는 지금 서른하나예요.
서른하나? 어, 남자친구는요?
네, 네, 서른둘이요.
서른둘. 음, 잠깐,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서른둘. 네.
사귄 건 얼마나 사귄 거예요?
어, 만난 지는 한 오 년 됐는데 계속 헤어졌다 만났다 좀 그렇게 좀 계속 그렇게 됐어요.
네. 어, 헤어진 지는 얼마나 되셨는데요?
아, 한 사 주? 사 주?
사 주?
한 달?
음. 또 연락은 올 거예요.
연수로는 한 오 년 됐는데 계속 헤어졌다 만났다 헤어졌다 만났다 그렇게 됐어요.
네. 네. 지금 카드상에서도 보면요, 이 남자분 또 연락 오거든요?
아, 그래요?
네. 또 연락은 오는데 연락 와도 솔직히 같은 상황의 반복일 가능성이 좀 커요.
네, 맞아요. 지금도 계속 헤어졌다 만났다. 아,
자, 우선은 이 남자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이 남자분이 본인을 좋아하는 건 맞아요.
네,
음. 근데 이 남자분 입장에서 보면, 그러니까 이 남자분 입장에서요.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할 때 본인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이에요.
네.
나는 본인한테 되게 잘해왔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못한 건 아니에요, 이 남자가.
맞아요.
근데 잘했다고 얘기하기는 조금 힘들어요. 근데 얘는, 얘는 그걸 되게 잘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맞습니다. 네,
왜 그러냐 하면요, 본인이 원하는 걸 캐치하고 해주는 스타일이 아니고요. 이 남자 스타일이 제가 봤을 때는
네, 네.
자기가 해주고 싶은 것들을 해주고 자기 혼자 뿌듯한, 자기 혼자 만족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네.
어떤 개념인지 아시겠죠? 나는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은데 지 혼자 어디서 시원한 음료수 사와가지고는 딱 주면서 너 목마르지? 자, 이거 시원한 거 먹고 좀 시원하지? 이런 남자친구 없다? 약간 좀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저는 별로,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의 만족도를 생각하는 게 아니고 지가 해주고 지 혼자 만족도가 높은 타입인 거예요.
네네. 뭐,
그리고 이 남자분이 본인한테 약간 좀 불만을 표출하면서 얘기하지 않아요? 어, 어, 너도 내가 요구하는 거 안 했잖아. 이런 어떤 액션 안 하던가요?
속마음을 잘 얘기, 진지하게 얘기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네. 네. 그러니까 얘가 얘기는 하긴 하는데 얘가 하는 표현 방법이 어, 미안하지만 난 이게 싫으니까 네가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스타일이 아니고요.
네. 아, 네네.
네. 저기 그게 좀 그래서 그래. 난 그건 좀 별로지 않을까라는 약간 좀 이렇게 애둘러서 얘기하는 스타일이에요.
아, 그러면 혹시 질문이 있는데, 어, 이제 그, 헤어졌던 동안 조금 만나는 동안도 그렇지만 좀 다른, 다른 이성이 있을까라는 걸 계속 끊임없이, 끊임없이 의심을 했었거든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사랑, 사랑타로님. 네.
근데 막 드러나지 않는 막 그런 의심들.
어, 제가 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남자분이 바람기가 있긴 있어요.
네. 아,
그건 본인도 어느 정도 알고 계시지 않아요?
네.
근데 그렇다고 해서요, 얘가, 예,
대놓고 그렇게 그냥 막 물증은 없고 심증만 있으니까.
예, 얘가 리얼하게 바람피는 타입은 아니고요.
네.
어, 비유하자면 그거예요. 본인하고 좋을 때는 다른 누가 눈에 안 들어와요.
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예. 근데 본인한테 뭐 한 소리 듣고 이러면 지 혼자 좀 서운하잖아요.
네네네.
예. 그럼 말하자면 그거예요. 본인한테 한 소리 듣고, 어, 바깥에 나와서, 어, 커피숍에 같이 있다가 이제 본인한테 한 소리 듣고 바깥에 나와서 담배 피우면서 쓱 보니까 길에 지나가는 여자가 이뻐 보여요. 그걸 쓱 쳐다보는 거예요.
아, 어,
어떤 개념인지 아시겠죠? 얘의 바람기가.
그러면 이제는 그냥 이 사람이랑 그냥 그만하는 게 좋을까요?
네. 네.
기다리는 것보다?
어, 뭐, 이 남자가 되게 나쁘고 싸가지 없다는 아니고요.
네.
아직 좀 철이 안 들었어요. 어떻게 얘기하자면.
아,
네, 그러니까, 어, 본인이 평강, 평강공주가 될 생각이 있으시면 조금 참고 얘를 좀, 조금 조금씩 이렇게 바꿔가는 방법이 있고요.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네. 그게 아니면 지금이라도 음, 내가 원하는 어떤 연애의 패턴을 해줄 수 있고 날 사랑해줄 수 있는 남자를 찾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도 있고요. 근데 이 남자는 연락은 와요, 분명히. 왜냐하면 본인을 좋아하는 마음이 굉장히 많은 건 사실이에요. 근데 얘가 봤을 때는 자기는 솔직히 크게 잘못한 게 없어요. 얘가 봤을 때.
네.
음. 본인이 항상 뭘 잘해줘도 뭐라 그러고, 뭐 나는 뭐 나보고 어쩌라고, 약간 좀 이런 느낌이 강해요. 얘 입장에서.
아, 네, 맞아요.
음. 그러니까 지가 한 게 되게 잘한 건 줄 알아요. 그러니까 얘는 솔직히 말하자면 한, 네, 한 오십 점 정도 했어요.
맞아요. 좀 자아도취 막 이런 게 있어요.
오십 점에서 한 오십오 점 했어요. 그러니까 되게 못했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애매한 사이즈로 한 거예요.
네, 그, 네, 진짜 안 느껴지는.
예. 근데 그렇다고 해서 어, 넌 진짜 잘했어 라고 얘기하기 힘든 사이즈인데 지는 되게 진짜 잘했어로 생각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볼 땐 자기는 최소한 구십 점이에요. 자기 스스로가 매긴 점수가.
어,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러니까 그거를 본인이 조금 유도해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본인이 원하는 걸 안 해줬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예를 들어서 말했잖아요. 아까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은데 사이, 뭐 음료수를 사다 줬다라고 얘기를 하면, 예, 우선은 아우 고마워라고 해주시고, 근데 나는 아이스크림이 더 좋은데 라는 식으로 자꾸 이렇게 힌트를 주고 방향을 살짝 살짝씩 틀어줘야 돼요.
네. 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나 이거 마음에 안 들어가 아니고,
제가 안 좋아하고 가지고 가고 싶으면 만나는 거고, 제가 그냥 음, 제 선택에 따라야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선택권은 본인한테 있어요. 이 남자한테 있는 게 아니고 칼자루는 본인이 쥐고 있는 거예요.
아, 네.
어떤 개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아, 제가 알고 있는 건 또 속 시원하게 얘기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네요.
크게 네. 그러니까 어, 생각을 해보시고 내가 조금 더 참고 얘를 조금 바꿔보겠다라고 하면 제가 말한 대로 이렇게 살짝 살짝씩 그래 그래 어 잘했어 잘했어 근데 나는 이게 더 좋아 라는 식으로 자꾸 자꾸 유도를 해보세요.
네.
그러면 점점 내가 마음에 들어 하는 걸로 할 수 있을 거예요, 얘가.
네. 아, 그럼 제 컨트롤을 그냥 제가, 제가 조금 요리조리 하는 대로 따라오시는 남자가 하시는 거잖아요.
그쵸? 어, 우선은 얘는 좀 칭찬을 해줘야 되는 타입이고요.
우쭈쭈쭈 해주면서.
그쵸? 우쭈쭈쭈 해주면서, 어, 그, 그러니까 뭐 어쨌든 네가 한 건 잘한 거야. 근데 나는 이게 더 좋아. 이런 식으로 자꾸 방향을 유도해서 끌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 그래서 칼자루는 본인이 쥐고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나 이, 이건 도저히 싫어서 안 할래 하면 엎으면 이걸로 끝나는 거예요. 본인이 여기서 놓잖아요. 얘 연락 오고 해도 본인이 놓으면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어떤 개념인지 아시겠죠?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아, 기, 네. 아, 진짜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네.
진짜 완전 팩트였어요, 오늘.
<laughs> 다음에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저희가 월요일, 목요일, 금요일 하니까요. 네. 네.
아, 네. 선생님 진짜 감사합니다.
네.
네.
예, 도라에몽님, 어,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자, 오늘 보신 분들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어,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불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